어, 식사 준비를 하시는 거죠?
아침을.
그러니까 당뇨니까 까다롭게 챙기나 봐요.
에? 아, 지금 두 사람이 아예 다른 걸 먹나요?
아들, 밥 먹어. 밥 먹어.
아, 밥 먹기 싫은데.
아이,
아, 저 밥상이 아들 거고 저 샐러드가 어머니 식사네.
아니, 한 사람은 전라남도 정식을 드시고 한 사람은 한 사람 아주 간단하게 드시네요.
아유, 맨날 밥 안 먹으니까 말랐잖아. 밥을 잘 먹어야지. 매번 저런다니까요.
아니, 저렇게 차려줬는데 안 먹는 거예요?
네.
어. 어? 다 먹은 거예요?
네.
뭐예요, 저게 뭐예요?
저 젤리 아니에요?
그놈의 젤리, 아유.
무슨 젤리를 아침에 먹어요.
이거 맛있게 오늘, 어? 멸치볶음 했는 건데, 칼슘, 철분. 이게 이렇게 말라가지고 어떻게 하니?
엄마는 왜 안 먹는데?
엄마는 먹으면 안 돼, 당뇨 때문에. 아, 그래서 관리하는 거잖아.
관리하는 거 맞아?
관리하는 거 맞아.
관리하는 사람이 살이 왜 이렇게 많이 쪘어?
지금 빼고 있는 중이야. 식사도 이렇게 샐러드 종류만 먹고 있는데. 아. 그러니까 너도 아프지 않으려면 밥 잘 먹어야 돼. 어디가? 아유, 내가 못 살아. 아유, 아유, 정말.
반찬들 아까워서 어떡해요?
참. 아유, 맨날 이렇게 남기니까는, 아우, 이 음식들 다 아까워서 어떡해. 아이고. 아이고, 나 오늘 또 살 더 찌겠네.
어?
그 어머님이?
그래, 이러면 꼭 남은 걸 엄마들이 드신다니까.
아, 어쩔 수 없어.
남는 거 먹으면 맛있어요? 어때요?
아니요. 그렇진 않은데요.
아까워서 먹는 거죠?
예, 예, 그렇죠.
아.
음,
그 모닝커피가 안 좋을 것 같은데.
아유, 제가 다 먹고 나면 저렇게 배 나와가지고.
어머니 생각보다 좀 있으시네.
<laughs>
우리 원고는 엄마가 차려준 밥을 왜 이렇게 안 먹는 거예요?
입맛이 많이 없어서 안 먹었습니다.
그러니까요. 엄마한테만 뭘 할 문제가 아니에요, 지금. 존경하는 재판장님, 밥 다 차려놨는데 그 앞에서 젤리라니요.
네.
본인 건강도 지금 남말할 때가 아니에요.
맞아요.
네?
그래도 전 복근도 있고, 근데 엄마는 뱃살이 엄청납니다.
그거, 그거 부은 거예요.
예.
그건, 예.
이래서 부은 거예요.
우리 아드님은 복근도 있고 그렇잖아요.
아니, 이게 복근이에요? 말라서 백가죽이 달라붙은 거지? <laughs>
못 먹었어.
그래요?
근데 이거는 이모가 어떻게 실드를 묻혀주겠어요. 미안해요. 아들님이 이렇게 엄마가 차려주신 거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내가 이거를 언제까지 얻어먹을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고 먹으면 돼요.
우리 저기 김미려 변호사는 원고 편을 안 드시네요?
네네. 아니, 엄마가 차려주는 밥을 안 먹는 거는 요거는 나도 용서를 못해요.
원고의 변호사인데. 네. 너무 빙의하신 거 아닙니까? 엄마 쪽으로?
아, 정말 뭘 차려주면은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먹어야지. 우리들도 아주 <laughs> 밥을 차려주면은 왔다 갔다 밥 먹다가 화장실 갔다 왔다 하고 그냥.
근데 엄마가 요리를 맛있게 해주면 잘 먹어요. 맛이 또 문제일 수가 있어요.
아, 여기서 지금 또 그 얘기를 하는 겁니까?
네, 손맛 좋습니다.
아, 그래요?
한 손맛 한번 보실래요?
아,
<laughs>
죄송합니다, 사모님.
자, 자, 두 분 진정하시고요. 피고께서는 그래도 관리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, 그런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이 피고께서 관리하신다고 아침에 샐러드랑 바나나, 커피를 드셨습니다.
음.
아, 물론 바나나는요, 어, 섬유질이 많고 칼륨이 풍부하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좋은 과일이긴 합니다.
그런데요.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문제가 좀 있나 본데요.
네, 하지만 이 아침 공복에, 이 공복에 바나나를 먹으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가 있습니다.
오? 오?
응? 진짜요? 바나나 정도는 밥 대신으로 먹지 않나요?
그러지?
어, 전혀 몰랐네요.
아니, 그러면 당뇨 있는 분들은 모닝 바나나는 아예 피해야 하나요?
모닝 바나나 많이 먹는데?
그거 맛있는데.
네.
네, 늘 그렇듯이 방법은 또 있습니다. 이 바나나를 먹기 전에 연두부나 달걀을 섭취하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또 우리 피고 식단의 또 하나의 문제점은 바로 바나나와 함께 마신 커피입니다.
커피가 왜 이렇게 모닝커피에다가 과일 이렇게 많이 먹잖아요. 저 또한 그러거든요.
네, 카페인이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는데 여기에 이 단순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을 더 빠르게 올려서 오히려 더 피로해지거나 이 비만이 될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단백질이나 식이섬유 그리고 물을 먼저 섭취한 후에 커피를 마셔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
아, 어쩐지 그 빵이랑 커피랑 같이 먹으면은 잠이 깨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간 이렇게 몽롱할 때가 있어요.
어, 맞아.
더 졸린 것 같고.
좀 더 피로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.
아.
어, 어.
야, 그러니까 비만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피고, 피곤한데 지금 눈이 엄청 크게 커졌어요.
그래요? <laughs>
예.
아니, 예,
집중합니까?
놀래서, 예.
아니 솔직히 저렇게만 보면 누가 봐도 다이어트 식단 아니에요?
그건 그래요.
맞아.
예, 근데 이상하게 뱃살이 안 빠지더라고요.
자, 이렇게 잘못된 식습관이 당뇨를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있는데요. 하나 알려드리자면 요즘 이제 쌀쌀해지면 뜨끈한 국에 밥을 말아 먹으면 정말 맛이 있죠.
국밥 좋죠?
국밥.
어, 그냥 먹을 수 없지.
어.
야, 국밥 제가 매니아인데, 아, 국밥은 정말 그런 상관없어야 되는데,
국밥에. 아.
그럼 후루룩이잖아요.
예, 엄청 맛있어요.
네.
네, 그런데 맛있는 건 언제나 한순간입니다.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켜서요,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.
네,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국밥을 드실 때 보통 한 몇 분쯤 걸리시죠?
삼 분 사십 초?
어머머머머머.
맞아.
뜨거운데?
왜냐하면 이게 식기 전에 먹어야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뜨거울 때 막 먹어야 돼요.
<laughs> 네, 아무래도 이 국에 밥을 말아 먹게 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물이랑 후루룩 삼키기 때문에 음식을 잘 안 씹으세요.
네.
굉장히 빠르게 먹게 되고요.
아하.
그 과정 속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서 이 혈관이나 간, 췌장의 기능이 서서하게 망가지게 됩니다.
어.
네, 식사 시간이 빠를수록 제이형 당뇨병에 걸릴 확률도 같이 높아지게 됩니다.
그러면 혹시 밥 대신 그 즙 같은 거, 막 갈린 뭐 주스나 이런 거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런 거는 어떤가요?
그것도 안 돼요?
이 즙 형태로 섭취를 하게 되면요, 굉장히 흡수가 빨라집니다.
아니, 흡수가 빠르면 좋은 거 아니에요? 이 내 몸 안에 이렇게 맛있는 게 쫙,
맞아.
아, 퍼질 거 아니에요.
아니, 절대 아닙니다. 일단 혈당 수치랑 간 수치를 급격하게 증가시키는데요. 이 씹어먹는 행위, 이 저작 운동과 소화 운동이 생략돼서 위장에도 부담을 주게 되므로 이 최대한 입으로 많이 씹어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